오십 대 건강을 결정하는 최고의 아침 식사 세 가지. 오십 대 이후에는 아침 첫 끼가 하루의 컨디션은 물론 노후의 건강 수명까지 결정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밤사이 비워진 위장은 매우 민감해진 상태라 무엇을 먼저 먹느냐가 혈당과 근육량 유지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을 살리는 똑똑한 아침 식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오십 대 이상 한국인에게 가장 완벽한 아침 메뉴 세 가지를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삶은 달걀입니다. 근감소증 예방을 위한 최고의 단백질 공급원이자 흡수율이 가장 높아 매일 아침 두 알씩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익힌 양배추입니다. 양배추의 비타민 유 성분은 밤새 예민해진 위 점막을 보호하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과 혈당 조절에 탁월합니다. 마지막은 아침 사과입니다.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풍부해 혈압 조절과 배변 활동을 돕는 금사과의 효능을 아침에 가장 크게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조합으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